안녕하세요. 아인샴스 대학 한국어학과의 정영인 교수입니다. 이제 어, 아기 예수님의 이집트 피난여행의 세 번째 도, 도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미 어, 계속 그 이어져 왔던 이야기인데요. 어, 팔레스타인에서 엘 아리시를 거쳐서 펠루시움을 지납니다. 예수님께서 이게 첫 번째 도시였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다시 테렐바스타를 지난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어, 여러분들께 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여정을 겪으면서 오실 때 그 여정에 대해서 좀 더 그 상황적인 환경들, 어, 시간적으로나 또는 장소적으로나 그 당시의 분위기나 문화적인 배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이 여정을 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훨씬 더 재미있게 여러분들이 어, 이 여정을 어, 즐기실 수가 있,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테렐 마스타까지 오신 예수님께서는 어, 쫓기신다고 했죠. 그래서 포인트가 뭐였습니까? 어, 우리가 보통 어, 한국에서는 생각하지 않았던 예수님의 이집트 피난 여정에 어, 느닷없는 어, 추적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이 사실은 이제 우리가 보통은 어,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았던 일들인데 이런 일들이 어, 여기에서 이야기로 전해지니까 훨씬 더 그것이 실감나게 어, 와 닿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렐바스타에서 다시 어, 아마 머무르지 못하셨겠죠. 쫓기는 입장이었으니까. 그래서 이 테렐바스타에서 쭉 내려와서 어디까지 오시냐면 어, 카이로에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어, 모스토로드까지 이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스토로드라고 하는 데는 다른 이름으로는 알 마함마 메니에트 사라드라고 하는 이름으로 어, 이렇게 모스토로드가 이제 불리고 있습니다. 자, 이 모스토로드는 어, 카이로 중심부에서 불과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어, 이스마일리아 운하의 언덕에 있는 그러한 어, 지역입니다. 여기까지 오셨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병사들에게 쫓기면서 왜 계속해서 남하를 했을까요? 어, 남하를 하는 데는 그 여행의 목적지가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 여행의 목적지는 지금이야 카이로라고 불리지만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이집트에 피난 오셨을 때만 해도 카이로라는 도시는 없었거든요. 에이디 구백 년경에 새로 만들어져서 이제 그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한 곳이지, 그 이전에는 그냥 군사 요새 중에 하나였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군인과 그리고 이 척박한 카이로 땅에 어, 당시에 본토인이었던 이집트 사람들은 어, 살고 싶은 땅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땅이 주로 어, 팔레스타인에서 건너온 유대인들에게 이 공동체로 이제 제공되어졌던 곳이죠. 그래서 예수님 일행도 이제 그쪽을 향해 여행을 하고 계셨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모스토로드라고 하는 그 이름은 콥틱 문헌에 따르면 어, 목욕 장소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알마함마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 도시의 이름이 그 도시의 속성을 잘 드러낼 때가 많은데 여기도 그런 곳 중에 하나입니다. 즉 다른 말로 그 뜻을 풀이하자면 어, 목욕하다라는 뜻입니다. 도시 이름이 목욕하다라는 뜻이에요. 그 이야기는 그 목욕의 주인공은 누구겠습니까? 아기 예수님이셨던 거죠. 아기 예수님께서 목욕을 했던 장소라는 뜻의 아랍어 단어로부터 이 알마함마라고 하는 그 이 도시 이름이 어, 생겨난 것이고요. 어, 모스토로드라는 이름으로 이제 불리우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 아기 예수님과 그 가족들은 지금도 존재하는데요. 그 동굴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동굴에서 휴식을 취하고, 자, 여기에서 이 목욕을 하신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 팔레스타인에서부터 쫓겨가지고 어, 여기 모스토로드까지 왔습니다. 얼마 걸렸을까요? 아, 상당한 시일이 걸렸겠죠.
어, 자동차로도 열몇 시간 정도의 거리라고 할 수 있는, 어, 그런 정도의 거리니까, 어, 그걸 걸어서 왔다고 한다면, 어, 상당히 많은 기간을 이렇게, 어, 지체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동굴에 머물면서, 어, 여행의 피로를 씻기 위해서, 어, 예수님을, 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 목욕을 시키고 그 옷을 또 빨았다라고 해서 이 도시의 이름이 유래가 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모스토로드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예수님의 행적은 여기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목적지라고 할 수 있는 이 카이로 중심부로 바로 들어오시지 않고 오히려 이제, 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어, 빌베이스라고 하는 지역으로 네 번째 도시로 이동을 하는데 방향이 완전히 반대 방향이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어, 남쪽을 향해서 계속해서 내려오셨습니다. 심지어는 테렐바스타에서, 어, 로마 병사에게 쫓기면서도 남쪽을 향해서 내려왔는데, 그런데 이 모스토로드에서 다시 변수가 생긴 것이 바로 이 병사들입니다. 예수님 일행을 쫓아온 병사들에 의해서 이 내려오는 길이 또 차단이 됐다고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병사들을 피해서, 어, 옮겨간 도시가 빌베이스인데요. 자, 우선 모스토로드에 대한, 어, 나머지 역사적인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예수님께서 머무셨다고 하는 동굴이 있는 그 지역에, 그 장소에다가, 어, 동정녀 마리아 교회가 세워집니다. 동정녀 마리아 교회가 천백팔십오 년에 세워지죠. 자, 이제 여러분들은, 어, 천백 년이라고 하는 그 연대에 대해서 너무 민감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바로 이제 백 년이 안 되는 에이디, 어, 삼십 년 정도의 그, 어, 이제 이집트를 방문을, 아, 그때는 이집트를 방문할 때가 에이디 삼십 년도 아니죠. 훨씬 그 이전입니다. 그러면 천백삼십 년이면 그대로, 어, 천백팔십오 년의 세월만큼을 계산을 해서 이제 그만큼 우리가 이제 시간차가 난다고 봐야 되는데, 그러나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런 시간차는, 어, 구비전승이라고 하는 기록문화의 특성상, 어, 그렇게까지 그, 어, 믿을 수 없다거나 그렇게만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자, 이 교회가, 어, 십이 세기 역사가인 아부 알 마카림에 의해서도 이 모스토로드 교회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름은, 정확한 이름은 이제 동정녀 마리아 교회죠. 자, 이 교회는 유월 십오일, 매년 유월 십오일에 축제를 거행을 합니다. 당연히 예수님이 이 모스토로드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어, 축제겠죠. 이 교회는 돔을 가지고 있는 비잔틴 양식이고 두꺼운 벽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고풍스러운 이콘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성소에, 어, 칸막이 벽이 있습니다. 이 칸막이 벽이 있는데 이것은 천칠백팔십사 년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 그리고 이제, 어, 이러한 것들이 다른 역사가들에 의해서 에밀 아멜리노라고 하는, 어, 천팔백구십삼 년도에, 어, 그 역사가 에밀, 에밀 아멜리노에 의해서 언급된 기록이 남아있다고 하고요. 자, 그래서, 어, 이런 교회 옆에서, 옆에 보면은, 어, 쉬었다고 하는 아기 예수님과 그 일행이 쉬었다고 하는 동굴이 있습니다. 이 동굴뿐만 아니라 아기 예수님의 축복으로, 어, 우물이 솟구쳐 올랐다고 하는데 그 우물이 있는데 특징이 뭐냐? 이 물이 수질이 좀 다르다고 합니다. 그 주변 지역의 물맛이 아니고, 어, 이제 좀 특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물은 믿음으로 마시는 누구에게나 축복의 근원이라고 믿어지는 그런 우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 일행은 다시 북쪽으로 이제 올라가셔서 결국은 사마누드와 나중에 말씀드릴 사카 지역까지 쭉 북쪽으로 계속해서 올라가시는 그 행적을 보이십니다. 자, 이 그림을 통해서 이 한번 그 교회의 내부 모습을 좀 보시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어, 여기에 이렇게 이제 있는 대개 콥틱 교회들에서 발견할 수 있는 구절이 이겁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음, 좀 이게 짙으니까요. 어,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어, 마리아라고 써 있고요. 가운데 마리아라고 써 있고 그 밑에, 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치 데오토코스라고 이제 콥틱어로 쓰여 있거든요. 어, 이것은 이제 나중에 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부분이기는 합니다만은, 어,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그 콥틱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들이 이제 이 문제를, 어, 여기 이 자리에서는 이제 깊이 있게 다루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 어찌됐건 이런 휘장이 앞에 있고 이 휘장을 통해서, 어, 이 앞에 있는 이 그 흑단으로 되어 있는 이 구조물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거룩한 장소와, 어, 바깥을 구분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어, 이 사진들은 이제 그 외부에서 본 이 교회의 모습이 되겠고요. 여기가 바로, 어, 예수님께서 이제, 어, 터트리셨다는 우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지하를, 어, 이렇게, 어, 지하, 어, 동굴에 머무셨다고 하는 이제 그 바로 동굴이, 어, 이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우리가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방문하셨던 장소인, 어, 모스토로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슈크란 기타.